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엘지 대 케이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엘지는 요니 치리노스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삼 일 KIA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치리노스는 분명 좋을 때에 비해 많이 구위가 약해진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케이티 상대로 유월 이십사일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시즌 케이티 상대로 이 경기 모두 오 이닝 이상 일 실점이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일요일 경기에서 로그와 최원준 상대로 문보경의 삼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팔 회 초 일 사 만루의 동점 찬스를 날려버린 게 너무나 치명적이었다. 팔 회 초 견제사와 구 회 초 득점권에서 범타로 물러난 송찬의는 전날 경기 최대의 역적 소리를 들어도 할 말이 없을 정도. 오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김진성의 부진이 너무나 뼈아프다. 원정팀 케이티는 오원석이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한다. 십팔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원석은 장타 허용의 문제가 발목을 잡은 바 있다. 이번 시즌 엘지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최근 원정 투구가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일요일 경기에서 원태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구 회 말 이호성과 김태훈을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그야말로 기사회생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바 있다. 마지막에 보여준 집중력은 안현민이라는 존재가 너무나 컸다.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솔직히 엄청나게 좋지 않은 상황이 맞다. 엘지의 주행에 브레이크가 걸렸다. 그것도 후반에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멈췄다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일 듯. 반면 케이티는 오히려 후반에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포인트다. 더위하에서의 치리노스와 오원석은 막상막하 또는 오원석에게 조금 더 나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는 편. 두 팀 모두 불펜이 아쉽긴 하지만 일요일 경기의 결과 차이는 크다. 후반에 강한 케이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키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에스에스지는 최민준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삼 일 삼성 원정에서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최민준은 롱릴리프로서의 역할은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좌타자 상대로 부진한 터라 오프너 이상의 의미를 가지긴 어려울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문동주와 조동욱 상대로 최정의 솔로 홈런 두 발 포함 삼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이틀 연속 승부처에서 필요한 점수가 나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에서의 타격은 원정보다 더 기대를 할 수 있을 듯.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리그 최고 레벨일 것이다. 원정팀 키움은 하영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삼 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하영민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집중력 문제가 발생한 바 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이 경기 모두 육 이닝 일 실점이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일요일 경기에서 라일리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엔씨의 불펜 상대로 철저하게 봉쇄당하면서 그대로 경기를 끝내버렸다. 송성문과 임지열 외에 사람 구실을 할 타자가 더 필요할 듯. 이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원종현의 존재 가치가 의심스럽다. 지금의 하영민은 키움에서 가장 계산이 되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에스에스지 상대 강점을 고려한다면 기대의 여지가 있는 편. 반면 최민주는 선발로 등판을 시키기에는 불안감이 많고 좌타자 상대로 좋지 않은 투수다. 하영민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결국 후반에 키움이 지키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대결인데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 에스에스지는 불펜이 좋은 팀이다. 후반에 강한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엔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롯데는 박세웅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삼 일 키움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박세웅은 역시 고척돔에서 강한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일단 최근 홈경기 투구는 좋지 않은 편인데 엔씨 상대로 금년 좋지 않았다는 점도 불안 요소 중 하나다. 일요일 경기에서 내일과 케이아이에이의 승리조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능력이 가히 놀라울 정도다. 특히 하위 타선의 폭발력은 현재 리그 최고 레벨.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홍민기의 존재가 큰 힘이 되고 있다. 원정팀 엔씨는 로건 앨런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이십삼 일 케이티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앨런은 한번 무너질 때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이 경기 연속 드러내는 중이다. 롯데 상대로 묘하게 시즌 첫 등판인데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일요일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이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홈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이어가느냐가 관건이다. 특히 하위 타선에서 호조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대단히 긍정적이다. 사 이닝을 일 볼넷 노히트 노런으로 막은 불펜은 피로도가 조금 걱정되는 편이다. 전날 전격적인 삼십삼 트레이드로 엔씨는 시즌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그리고 로건 앨런이 롯데를 시즌 처음 만난다는 건 좌완에게 약한 롯데 상대로 큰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물론 롯데의 타선은 강하고 불펜도 좋지만 더울 때 홈경기의 박세웅은 기대가 어려운 투수고 이번 시즌 엔씨 상대 투구도 그다지 좋지 않았다. 상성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케이아이에이 대 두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케이아이에이는 김도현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삼 일 엘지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도현은 그래도 현재 케이아이에이의 선발 투수들 중에서 제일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투수 중 하나다. 두산 상대로 이번 시즌 대단히 강하기 때문에 반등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나균안과 김원중 상대로 김태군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빈말로도 타격이 좋다는 말을 할 수 없는 편. 나성범과 김선빈의 합류는 오히려 팀의 독이 되고 있다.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동점 상황이 오히려 악몽이 되어가고 있다. 원정팀 두산은 최민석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삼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깜짝투로 승리를 거둔 최민석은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아쉬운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유월 사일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삼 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의 최민석은 아무래도 기대가 어렵다. 일요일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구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경기 후반에 집중력이 유지되었다는 점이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일 것이다. 특히 하위 타선이 경기 후반에 제 몫을 해주었다는 점이 시리즈 내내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 될 듯. 삼 이닝을 간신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역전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다. 일 위 삼 위 상대로 구 연패. 후반기 시작과 함께 케이아이에이의 가을 야구 가능성은 극적으로 하락해버렸다. 그러나 전날 터진 전격적인 트레이드는 케이아이에이의 팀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임에 분명한 편. 어찌됐든 김도현은 홈에서 강점이 있고 두산 상대로도 자신감이 있는 투수다. 물론 최민석이 최근 호투로 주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원정 기복이 심한 투수고 이미 케이아이에이 상대 부진도 있다. 케이아이에이의 불펜이라는 변수가 존재하지만 두산도 불펜이 나쁘긴 매한가지고 케이아이에이도 홈에선 후반 공격력이 좋은 팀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한화 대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한화는 황준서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삼 일 두산 원정에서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황준서는 벼르고 나온 두산에게 홈런 세 발로 무너지는 등 최악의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그래도 홈 경기 강점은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볼 여지는 꽤 있는 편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화이트 상대로 김태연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화의 타선은 스윙이 전체적으로 날카로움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하루의 휴식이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등판과 동시에 일 실점을 허용한 조동욱은 역시 클러치 상황에선 신뢰가 어려운 듯하다. 원정팀 삼성은 헤르손 가라비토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삼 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가라비토는 그야말로 긁힐 때의 투구는 엄청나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한화 상대로 유월 이십육일 홈에서 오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이 원정이라는 게 작은 변수가 될 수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강민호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일, 이 차전의 폭발력을 이어가지 못했다는 게 아쉽다. 그래도 계속 케이티의 불펜을 공략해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그러나 이호성이 구 회 말 이 안타 삼 볼넷 사 실점으로 경기를 날려버린 건 후유증이 엄청날 것이다. 한화가 지난주 브레이크가 걸렸다고는 하지만 삼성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이 문제는 이번 시리즈 내내 이어질 수 있을 듯. 좌완에게 아쉬운 삼성 특성상 황준서 공략은 쉽지 않고 강속구의 약점을 드러낸 한화 특성상 가라비토 공략 난이도가 높을 것이다. 이번 경기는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삼성이 후반에 힘을 낼 거라는 기대를 하기 어렵다. 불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